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들 지금 뭐 이 교시, 사, 사 교시 전인, 밥 먹기 전인가? 네, 오늘 어, 어떤 교육을 듣는 건지 다들 알고 있나요? 이미 이렇게 화면에 띄워진 상태라 다들 알고 왔겠지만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고 바로 교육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명일중학교 여러분들에게 자원봉사 기본 소양에 관한 교육을 진행하게 된 시립강동청소년센터 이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교육은 비대면으로 이렇게 이루어질 거고요. 아, 대면으로 친구들 얼굴을 직접 보고 했으면 더 재미있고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아직까지는 조금, 조금 속상한 것 같아요. 오늘 사십 분 동안 자원봉사에 관해 몰랐던 것들 새로 알고 갈 수 있게 많은 이야기 나누고 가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짜잔! 자, 우선 가장 기본적이고 근본적인 질문이라고 할 수 있죠. 자원봉사, 그 뜻이 대체 뭔데? 어? 뜻은 알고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우리 한자 다들 아시나요? 자원봉사라는 게 어떤 한자를 가지고 온 건지 혹시 알고 있는 친구가 있을까요? 아니면은 이 네 개 중에 어? 나 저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 저거 좀 익숙한데? 하는 한자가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아니면 아, 저거는 진짜 처음 보는데? 싶은 것들도 있을 수 있죠. 자, 자원봉사라는 거는 스스로 자, 원할 원, 받들 봉, 섬길 사 해서 자원봉사입니다. 딱 봐도 스스로 원할, 받들, 섬길 딱 이 앞에 내용들만 봐도 아, 자원봉사라는 게 어떤 느낌인지 어떤 활동인지 조금 예상이 되지 않으시나요? 자원봉사는 개인 또는 단체가 지역사회나 국가 및 인류사회를 위하여 대가 없이 자발적으로 시간과 노력을 제공하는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어때요? 다들 생각하고 있던 대로 의미가 나왔나요? 그렇다면 이름 뜻에서 알 수 있듯이 자원봉사가 가진 특성들은 참 그 이름에 걸맞은데요. 제가 특성 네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이 그림들 네 가지가 각각의 그 특성들을 의미하는데 이 그림들을 보고 한번 유추해 볼까요? 자, 일단 처음에는 뭔가 사람들이 만세를 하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 그림은 뭔가 돈이랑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다 같이 이렇게 손바닥을 모으고 있고요. 마지막은 따뜻한 마음, 온기를 나누는 것 같은 왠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림이죠. 첫 번째는 자발성입니다. 자발성은 자신의 의사로서 시간과 재능, 경험을 도움이 필요한 이웃과 지역사회 공동체 형성에 아무런 대가 없이 활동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이 돈과 관련이 있는 것 같은 건 바로 무보수성인데요. 경제적 보상과 관련되는 것으로 자원봉사 활동에 대해 금전적 대가를 받지 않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 손바닥을 모으고 있는 이 그림은요, 바로 공익성입니다. 이웃과 지역사회 내에 산재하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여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하여 활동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마음을 나누는 것 같은 요 그림은 지속성입니다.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게 되면 일정 기간 동안 지속성과 정기적으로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어때요? 이 특성들이 좀, 어, 그렇지. 내가 봉사를 했을 때 약간 저런 특성이 있었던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다들 드시나요? 그렇다면 우리가 봉사활동을 왜 해야 될까요? 왜? 항상 왜라는 질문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왜 해야 되는데? 그게 왜 중요한데? 그걸 우리가 해야 되는 이유가 진짜 왜? 라는 질문을 당연히 할 수 있어요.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죠. 그렇다면 친구들, 봉사활동을 왜 해야 될까요? 봉사활동을 하는 이유가 정말 학교에 봉사 시간을 채워야 하니까 그래서 봉사활동을 해야 하는 걸까요? 자, 봉사활동이 왜 필요한지 영상으로 한번 그 답을 찾아보고 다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